함께 나눌 주님 말씀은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육 절로 삼십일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육 절로 삼십일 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뜻을 잘 보시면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물이 애굽 사람들과 그들의 병거들과 마병들 위에 다시 흐르게 하라 하시니 모세가 곧 손을 바다 위로 내밀매 새벽이 되어 바다의 힘이 회복된지라. 애굽 사람들이 물을 거슬러 도망하나 야훼께서 애굽 사람들을 바다 가운데 엎으시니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의 뒤를 따라 바다에 들어간 바로의 군대를 다 덮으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행하였고 물이 좌우에 벽이 되었더라. 그날에 야훼께서 이같이 이스라엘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에 이스라엘이 바닷가에서 애굽 사람들이 죽어 있는 것을 보았더라. 이스라엘이 야훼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야훼를 경외하며 야훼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아멘. 드디어 유월절 어린 양이 죽고 그 피를 좌우 문설주에 인방에 발랐던 모든 가정은 구원을 얻었고, 피를 받아, 바르지 않았던 애굽의 가정들은 장자가 죽는 비극적인 경험들을 경험을 하고, 이제 이런 일을 겪고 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설렘으로 광야로 향하여 나왔습니다. 그들이 애굽을 통하여서 얻은 것은 상처와 고난과 실패였습니다. 하지만 그들 가운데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그 어린 양의 피를 통하여 그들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이 목적하시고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그 광야의 길로 그들이 인도되어 왔습니다. 이제 그들은 애굽에서의 모든 생활을 뒤로하고 찬란한 비전과 소망을 향하여 애굽을 탈출하여 주님 말씀하시는, 주님이 인도하시는 모세를 따라 그들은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 결단을 하였습니다. 그러한 새로운 삶의 결단을 두고 하나님께서는 그 길을 여시고 그들 가운데 시온대로의 찬란한 하나님의 영광으로 함께하지 않으시고 그 애굽에서 경험하지 못했던 한 번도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거하지 못하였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또 다른 큰 어려움과 시련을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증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인간의 마음이 얼마나 연약하고 간사한지를 알고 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블레셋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지역을 향하여 가나안으로 갔다면 훨씬 빠른 시일 안에 가나안에 도달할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홍해를 경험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블레셋 땅으로 향하지 않고 홍해를 통하여서 멀리 멀리 광야에서의 사십 년 생활을 계획하고 계셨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형통한 삶을 살기로 작정하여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지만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마음먹고 우리가 가기 편한 길로 하나님은 우리를 그 길로 인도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더 어렵고 힘든 상황으로 하나님은 종종 우리를 인도하실 때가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왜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으로 향하지 않고 홍해를 건너서 사십 년을 광야 생활을 한지를 성경은 계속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들을 방해하는 원수들을 어떻게 하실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고 듣고 나를 의지하고 나를 따르는 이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알게 하기 위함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블레셋 땅으로 향하여서 지름길로 가지 않게 하신 뜻은 하나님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현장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무언가 목적을 가지고 우리를 이곳으로 인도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들 앞에 놓여져 있었던 것은 바로 홍해였습니다. 여러분, 홍해를 앞에 두고 그들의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사백삼십 년 동안이나 고향 삼았던 그 애굽 땅을 다 하루아침에 버리고 그들은 도망치듯 그의 모든 것들을 뒤로한 채 모세를 따라 광야로 나왔지만 그 광야에는 애굽에서 경험하지 못했던 더 큰 어려움 홍해가 그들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절망스럽습니다. 두렵습니다. 하지만 절망스럽고 두렵고 우리가 아무 일을 할 수 없을 때 그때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 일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는 큰 징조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받아 그리스도 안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들이 형통하기를 원하십니까? 모든 일들이 주님 안에서 잘 이루어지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그럴수록 하나님은 우리를 계속해서 하나님의 방식대로 광야에서 광야에서 우리가 연단되어지고 훈련되어지기를 주님이 원하실 것입니다.
이 홍해 사건을 두고 사도 바울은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그들이 바닷물 속에 들어가고 구름 가운데 지나간 것은 마치 세례를 받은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예수님을 오랫동안 믿고 신앙생활을 하고 십의 일조를 드리고 주님 앞에 헌신 봉사하는데 아직 세례를 받지 않은 분이 혹시 계시다면 오늘 이 말씀을 잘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이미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이미 구원받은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구원받은 것으로 끝내지 않고 그들에게 홍해의 사건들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홍해의 사건은 신약적 개념으로 보면 바로 세례와도 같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침례입니다. 침례가 과연 어떤 의미입니까? 구원받은 자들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이 바로 침례인데, 이 침례는 우리의 삶의 주권을 완전히 하나님 앞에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고백하며 우리의 신앙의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향하여 또한 믿는 자들을 향하여서 증거로, 증인으로 삼는 모습이 바로 세례며 침례인 것입니다. 이 세례는 철저한 자기 부인입니다. 세례를 받고 침례를 받았다는 것은 이제 내 삶의 주인은 내가 아닙니다. 내 삶의 주인은 내가 애굽에 있었을 때 바로가 아니라 이제 내가 이 세례를 통하여 침례를 통하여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관자이시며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결심하여서 이전에 나는 죽었습니다. 침례를 경험하셨습니까? 여러분들은 이미 죽은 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살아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살아서 하나님을 예배할까요? 하나님은 구원받은 이후에 침례를 통하여서 주권이 인양되어서 하나님을 주인 삼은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하시는 두 가지의 기둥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율법 말씀이며 또 한 가지는 성막 예배입니다. 결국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이 침례를 통하여서 내 삶의 주인이 변화되어지고 나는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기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내가 하나님을 따르기를 원하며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공급받은 저와 여러분이 각각이 교회가 되어져서 교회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의 통로가 바로 세례 침례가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방법을 완전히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따르도록 만드는 것이 바로 홍해 도해 도하 사건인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크고 작은 어려움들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마치 구원받은 이후에도 여전히 우리 가운데 어려운 일들이 경험되어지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서는 우리가 건너야 될 홍해가 반드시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미 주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여 주셨지만 계속해서 이 홍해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전략을 통하여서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이 홍해들을 건널 수 있을 것인지 네 가지를 통하여 함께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자기 자리에 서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자기 자리에 서라.
십사 장 십삼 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는 가만히 서라. 십사 장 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는 가만히 서다는 말은 야차브란 뜻입니다. 이 야차브란 뜻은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가만히 아무 생각 없이 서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철저하게 방향을 전하고 그 방향을 향해서 내가 준비할, 뛰어갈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를 바로 자세를 잡고 가만히 서 있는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공급되어지는 은혜를 공급받고 이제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크고 작은 홍해들을 건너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냐면은 내 위치를 바로 잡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어디 위치에 있는지를 깨닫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지를 빨리 위치를 파악해서 주님이 계신 그 위치로 가서 우리는 그 위치를 떠나지 않는, 가만히 그 위치 가운데 굳게 서 있는, 어떠한 어려움이 오고 어떠한 환경에 힘든 상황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주님과 함께하는 그 위치에서 가만히 서 있는 것, 이것이 첫 번째 우리의 삶의 원칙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디에 서 계십니까? 아직 세상 가운데 서 계십니까? 아직 공포와 두려움과 절망 가운데 서 계십니까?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그곳에 여러분들이 서 계셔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그곳에 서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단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두려움을 가져다 줍니다. 사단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어려움을 가져다 줘서 하나님이 그 계신 그 자리에 있지 못하도록 만듭니다. 예배의 자리에 있지 못하도록 만듭니다. 안식일 주님의 교회를 사모하지 못하도록 우리의 마음을 빼앗깁니다. 하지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자리를 잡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공급받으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자리를 지킨다는 것이 얼마나 여러분들에게 큰 은혜가 되는지 모릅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그 자리를 잡고 절망의 때 가운데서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이 귀한 은혜를 공급받는 이 자리가 바로 복된 자리가 되는 줄 믿습니다. 전쟁의 때, 위기의 때, 절망의 때에 먼저 내가 서 있는 위치가 어딘지를 깨닫는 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주님이 계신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고 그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그곳에 우리가 있고 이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홍해를 건널 준비를 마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자리에 있지 마십시오. 절망의 자리에 있지 마십시오. 슬픔의 자리에 있지 마십시오. 곧 돌이켜 주님이 말씀하시고 주님의 임재가 있는 그곳으로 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치 팽이가 그 자리를 계속 돌기 위해서는 원심력을 가지고 버티듯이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앞에 붙들려 있는 그 자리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가정이 그 자리가 되어야 되고 여러분 삶의 현장이 바로 그 자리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붙들려 있는 그 삶의 현장에서 주님이 함께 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은 그 주님의 곁을 떠나지 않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과 나와 함께 한다는 사실들을 알아야 됩니다. 아군은 아군끼리 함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칫 여러분들이 잘못 생각을 해서 부부가 적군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부부가 적입니까? 자녀가 적입니까? 하나님과 함께 주님의 자리에 서야 서로의 자리에 있어야 될 자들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손을 잡고 하나님의 예배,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증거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그 자리에 함께 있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드립니다. 이것이 자리를 잡고 주님 앞에 나가는 것입니다. 자, 자리를 잡고 이제 두 번째, 이 홍해를 건너는 두 번째 전략은 바로 하나님을 주목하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여호와를 주목하라. 자리를 잡고 내가 있는 자리가 어느 위치인지를 깨닫고 죄의 자리, 절망의 자리, 소망이 없는 자리라면 하나님이 계신 그 자리에 자리를 잡고 우리의 소망 되신 여호와를 주목하는 것입니다. 문제가 오면 사람들은 문제를 주목하거나 하나님을 주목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축복은 하나님을 주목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그를 주목하셔서 주의 일들을 이뤄나가기 시작하시는 겁니다. 적에게 집중되고 적군이 오는 것으로 집중되면 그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주목하지 않을 때 우리 가운데 오는 마음은 두려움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두렵습니까? 하나님 앞을, 하나님께 집중되지 않고 하나님을 주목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제를 묵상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환경을 묵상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내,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이 계신다는 사실을 확실히 알고 그 자리를 굳게 지키고 난 다음에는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두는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환경도 아닙니다. 환경은 홍해가 물결치는 것입니다. 좌우를 두리번거리지만 바로의 군대가 찾아옵니다. 적에게 집중되고 적을 위하여서 마음을 쏟을 이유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홍해를 바라보지 마시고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드립니다. 원망의 자리, 실망의 자리에 있을 때 사람을 바라보면 곧 넘어집니다. 하지만 그곳에 주님이 계시고 그곳에 주님의 말씀이 계시다면 그 말씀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사람을 주목하시겠습니까? 환경을 주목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살아계신 주님 앞에 우리의 시선이 맡겨지고 주님을 향하여 간절히 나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드립니다. 이 두 번째 하나님을 주목하라는 것은 우리의 기도의 삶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기도하면 주님께 집중하고 주님을 주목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채널을 맞추는 것입니다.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문제가 있을 때 우리의 삶 가운데 홍해의 물결이 넘칠대고 뒤에서는 바로의 군대가 찾아오지만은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의 자리를 굳게 지킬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시선이 어디에 있느냐에 딸려 있는 것입니다. 이 시선이 파도에 있고 이 시선이 바로의 군대에 있으면은 그들은 하나님의 그 영광 가운데 그 귀한 일들을 경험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놀랍게도 삼백만 명이 넘는 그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든 시선이 주님께 주목되었습니다. 주님께 주목되자 하나님은 그들을 위하여 일하기 시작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주님 앞에 주목할 수 있을까요? 기도입니다. 열정을 가진 기도입니다. 집중을 갖는 기도입니다. 중언부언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날카로운 기도입니다. 하나님을 주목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깨닫는 기도인 것입니다. 기도의 분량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기도의 본질이 중요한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 앞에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환경 가운데 빼앗겼던 마음들을 하나님께로 돌리는 것입니다. 문제로 인하여 마음 가운데 받았던 상처들을 하나님께로 향하여 주님을 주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기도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광야는 바로 그런 시간입니다. 빼앗길 만한 많은 환경적인 요소들이 있었습니다. 그 자리를 지킬 수 없을 만큼 어려운 환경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하나님을 주목하게 하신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사는 이 세상과 같습니다. 많은 소리가 있고 많은 것들을 봐야만 살아가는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무슨 소리를 듣고 어떤 말씀 앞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겠습니까? 어느 신 앞에 우리가 주목하겠습니까? 물질입니까? 자녀입니까? 환경입니까? 세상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님의 형상으로 삼으신 이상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향하여서 하나님을 주목하는 마음의 본심이 있습니다. 이 본심을 잊지 마십시오. 이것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만들 것입니다. 이 일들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입니다. 우리가 하는 일이 아닙니다. 애굽 군대를 멀리하는 것도 홍해를 가르는 일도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자리를 지키고 주목하여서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배열하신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아, 내가 지금 이 상황 가운데 있는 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무언가 하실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거겠지. 내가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홀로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주목하고 있는 것이지. 이 상황을 배열하신, 환경을 배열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그 뜻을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에 초점을 맞추면 하나님이 주목하는 자에게 주의 말씀, 주의 뜻을 밝혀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은 바로의 군대가 문제가 아닙니다. 앞에 놓여져 있는 홍해가 문제가 아닙니다. 내 시선이 주님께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시선을 절대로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너무나도 빨리 우리의 시선을 돌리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아는 것으로 돌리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자리를 지키시고 그 언약의 자리에서 굳게 지키시고 그리고 눈을 들어 우리의 마음에 초점을 맞추어 주님 앞에 집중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드립니다. 그렇게 우리의 시선이 주님 앞에 집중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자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그 자리에 굳게 섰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세 번째로 홍해를 건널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신 영적 전략이 있는데 바로 침묵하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침묵하라. 너무 이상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자리를 굳게 지켰고 그리고 우리의 시선이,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로 향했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준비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무언가 할 수 있는 그런 영역들을 우리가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침묵하라 말씀하십니다. 도대체 침묵하라는 뜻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많은 영성 가운데 예배 영성이 있고 기도의 영성이 있고 찬양의 영성이 있고 많은 영성들이 있는데 이 침묵의 영성은 아주 깊이가 있는 영성입니다. 말을 해야 되는데, 이 말을 꼭 해야 되는데 주님은 말을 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얼마나 괴롭습니까? 내가 이 말을 하고 내가 이 오해를 풀고 내가 이 억울함을 이야기해야 되는데 주님은 얘기하지 마라 말씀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그 안에는 하나님의 귀한 뜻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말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얼마나 귀한 일들을 행하셨는지를 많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하나님의 선포되는 증거로 하나님의 창조의 일들을 이루어 나가셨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사단도 역시 한 말로 한 말로 우리가 이루어지는 이 말의 역사로 인하여서 사단도 여전히 동일하게 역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을 하느냐, 사단의 말을 하느냐, 이것입니다. 단순히 침묵하는 것이 아닙니다. 침묵한다는 말은 말을 안 하고 가만히 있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모든 신경을 다 모아서 하나님 앞에 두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생각의 중심을 하나님 앞에 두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언어는 인간의 본질입니다. 하지만 침묵은 하나님의 본질입니다. 이 침묵의 영성을 통하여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깊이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침묵하면 침묵할수록 하나님에 대한 본질들을 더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그 영광에 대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영광의 일들을 단순히 침묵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 나가는 그 모든 역사하심들을 사단이 방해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부정적인 말들, 불평하는 말들, 남을 험담하는 말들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의 수위를 점점 점점 낮게 만들 것입니다. 여호수아를 통해서도 함께 말씀을 나누겠지만은 그 놀라운 하나님의 위대한 사역 바로 앞에는 침묵이 있었습니다. 이 침묵은 단순히 이야기를 하지 않는 침묵이 아닙니다. 내 마음의 중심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두어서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삶의 중심을 갖고자 하는 내 마음의 아주 절대적인 의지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침묵 가운데 기도하셔야 됩니다. 침묵 가운데 하나님을 주목해야 됩니다. 침묵 가운데 그 자리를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상처가 있고 내 안에 오해가 있고 어려운 환경들이 있지만 말로서 절대로 해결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주님 앞에 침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올바른 예배의 자세로 주님 앞에 잠잠히 나아가면 하나님이 이 일들을 행하신다 말씀하십니다. 이상하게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사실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서 있는지를 발견하는 것이 첫 번째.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뜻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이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날마다 주님 앞에 주목하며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 앞에 두어라. 세 번째는 그것도 부족하여서 너희는 아무 소리 내지 말고 내가 너희들과 너희들을 통하여서 어떤 일을 할 것인지를 너희는 주목하여서 나를 더욱더 간절히 사모하라, 침묵하라 말씀하십니다. 이 침묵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나가셨습니다. 홍해가 갈라지고 육지처럼 그들이 그곳을 다녔습니다. 그리고 다시 홍해물이 회복되어져서 애굽의 모든 바로의 군대들은 다 수장되었습니다. 그때 네 번째 홍해를 건넌 다음에 우리가 고백해야 될 네 번째 전략은 바로 감사의 선포입니다. 비로소 우리가 말할 수 있는 이 권한이 있었는데 이 말할 수 있는 권한은 바로 감사입니다. 우리가 무슨 말을 해야 되면 감사의 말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슨 말을 해야 되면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한 선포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언어가 있는데 이 언어는 예배의 언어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릴 때부터 자녀들에게 예배의 언어를 사용하도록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그 아이들에게 양육을 해야 됩니다. 그들이 하는 이 말의 고백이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하나님됨을 나타내는 이 귀한 예배의 언어들을 사용할 수 있다면 그 말은 그 사람의 사상을 사로잡습니다. 그 사람의 사상을 사로잡으면 그 사상을 통하여 그들의 모든 그런 사역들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흘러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증거하는 일들이 얼마나 중요하면 주님이 그 십자가를 지시고 그 피와 물과 다 쏟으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셨겠습니까? 그런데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에게 모든 일들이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크고 작은 홍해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들은 네 가지 전략을 쓰는 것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우리가 주님 앞에 바로 서서 하나님 주시는 그 은혜 앞에 내가 서 있는 것입니다. 내 감정, 내 경험, 내 지식이 아니라 내가 서 있는 이곳이 하나님이 함께 계신 곳인지를 깨닫는 것입니다. 그 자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 자리를 지킨 다음에 우리의 마음의 중심, 우리의 시선을 주님 앞에 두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우리의 시선이 주님 앞에 들어졌을 때 우리는 주님 앞에 더 우리의 마음의 중심으로 침묵하며 우리의 마음의 깊은 영성을 통하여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은혜를 가져야 됩니다. 정말 말하고 싶지만 오히려 하나님 앞에 침묵하십시오. 마지막 네 번째, 그렇게 침묵함을 통해서 하나님은 홍해의 놀라우신 은혜의 일들을 통해서 그들이 홍해를 다 도하고 난 다음 마지막 네 번째, 하나님은 우리 입술을 통하여 영광받기를 원하는 말씀이 계신데 그것은 바로 감사이며 선포입니다. 우리의 입술에 감사가 고백되시고 선포가 증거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입술은 그런 입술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증거하는 그런 입술인 것입니다. 이 입술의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의 살과 그리스도의 피를 대하는 이 놀라운 의식 앞에 서 있습니다. 이 홍해는 마치 침례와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마치 성만찬도 침례와 같은 의미입니다. 내가 이 잔을 대하고 이 떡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내, 나의 모든 예전의 모습은 죽고 이제 내가 사는 것은 그 피로, 그 떡으로 말미암아 내가 사는 것입니다. 내가 죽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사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홍해를 건넌 자들입니다. 그리고 우리 입술에는 감사의 고백이, 선포가 증거되는 신앙을 갖는 믿음의 삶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의 옛사람은 이미 죽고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 새 삶을 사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그의 피로 값주고 사신 주님의 형상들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크고 작은 홍해를 만날 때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주님의 자리에 서 있는지, 내 시선이 주님께 고정되어 있는지, 그리고 내가 부정적인 말로 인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고 있지는 않은지, 내가 침묵하며 내 마음의 영성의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으셨을 때 우리 입술에서 비로소 하나님 당신이십니다. 당신이 일을 행하셨군요. 이것이 당신의 계획이시군요. 그 이름을 찬양합니다. 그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되실 것입니다. 우리 그런 마음으로 잠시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실 때 오늘은 주님의 흘리신 피와 찢기신 몸을 함께 기념하는 성찬이 있습니다. 이 성찬을 통하여 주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나는 이제 죽고 주님이 사는 귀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이 시간에 간절히 한번 주 이름을 세 번 크게 외친 후에 통성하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